아, 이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이제 밤낚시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가족들과 함께 아, 이곳 전남 영암군에 있는 연밭소류지 왔는데요. 아, 가족들과 모처럼 와서 그런지 아, 기분이 좋습니다. 아, 이럴 때 가족들과 한번 왔을 때 아, 사고를 한번 쳐야 또 이 아빠의 그런 면목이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 어떤 붕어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날씨가 상당히 포근해서 어, 붕어가 좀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기대가 됩니다. 날씨가 그만큼 포근하고 수온이 많이 올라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총 아홉 대를 편성했습니다. 아, 최고 짧은 대는 이십칠 대, 아, 긴 대는 삼십 대, 아, 대체적으로 아, 짧은 대 위주로 편성을 했거든요. 아, 붕어가 지금 가 쪽으로 아, 붙고 있는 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에 짧은 대를 다 편성했습니다. 수심은 대략적으로 제 자리가 최고 깊은 것 같습니다. 음, 메다에서 한 메다 이삼십 권 정도, 아, 그 정도 수심을 보이고 있고, 빵이라서 의외로 수심이 깊을 것 같지만 현재 수심이 최고 낮습니다. 아, 수심이 한 육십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입질 시간대가 어둠이 내리면서부터 초저녁 한 열 시까지 입질이 뜨문뜨문 있다가 자정쯤 됐을 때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새벽으로 넘어가는 세 시부터 오전까지 입질이 빈도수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때 붕어의 얼굴도 큰 씨알이 붕어가 비춰준다고 하니까요. 체력 안배를 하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둠이 완전히 내렸습니다. 어둠이 내리고 첫 입질이 찾아왔는데, 아, 딴짓을 하다가 동동동동 거리는 것을 아, 못 보고 챔질을 못했습니다. 아, 우리 딸하고 몇 년 만에 낚시 온 거지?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왔나?
삼 년? 사 년? 오 년?
<laughs>
몇 년인지 모르겠.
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좋지, 딸.
응.
그치? 아빠도 좋아. 어, 입질 왔습니다, 입질. 와, 이거야. 아, 오랜만에 입질이 찾아왔는데, 아, 아, 지금 새벽 아, 다섯 시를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두 시간 정도 있으면 예, 또 날이 밝아올 겁니다. 아, 한 새벽 한 세 시경에 한 일곱 치급 붕어 한 수 했고, 어, 두 번의 허챔질, 그 후에 지금 잠잠합니다. 동이 터오면서 아, 그때부터 입질이 또, 어, 활발하게 들어온다 하니까 또 그때 집중해서 한번 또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을 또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소류지에 먼저 들어오신 분들이 밤낚시를 하고 계실 때 뒤늦게 차량을 가지고 저수지로 진입을 할 때는 최소한의 예의를 좀 보여야 합니다. 들어올 때 라이트를 켜고 오시지 마시고 또 최소한의 예의로 라이트는 끄고 미등만 켜서 저수지로 진입을 하고, 근데 이제 포인트가 좋다 하더라도 먼저 들어온 조사님들이 있고 하니까 될 수 있으면 먼저 오신 조사님과 좀 떨어진 곳, 그곳에 포인트를 잡고 대편성하는 것이 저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차 문을 열 때 무심코 그냥 세게 쾅 하고 닫지 마시고 지그시 밀어서 차 문을 닫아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붕어의 입질을 보기 위해서 신경이 상당히 예민할 상태인데 차 문을 쾅쾅 닫다 보면 그 진동에 의해서 붕어들이 놀래가지고 아마 연안에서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이렇게 늦은 시간에 소류지에 낚시를 오셨을 때는 이 세 가지 정도는 지켜주면 서로 간에 어, 그 낚시인들의 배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저수지에 진입을 할 때 라이트를 끄고 미등으로 진입을 한다. 두 번째는 조사님들이 많이 앉아 있는데 뒤늦게 와서 대편성을 할 때 될 수 있으면 거리를 두고 대편성을 한다. 세 번째는 차 문을 닫을 때 최대한 소음이 안 나게끔 손으로 지그시 밀어준다. 이 세 가지만 잘 해주시면 밤낚시를 할 때 사람들과 마찰이 많이 생기지 않지 않을까라는 저의 조그만한 저의 의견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제 낚시에 집중을 해서 붕어를 한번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미끼도 한번 갈고 이제 좀 있으면 피크타임입니다. 집중해야죠. 라이트를 끄고 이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봤어? 저 삼촌
저 서재 삼촌 오셨다, 정훈아.
알아.
봤어?
응. 어제, 어제 봤어.
어제 봤어?
응.
엄마만 안 봤어?
응. 도아, 도준이랑 아빠랑 나가서 손장돈 들고 삼촌 마중 나갔어.
아, 그랬구나.
아, 입질 왔습니다. 입질 왔습니다. 이거 보면 방금 전에도 허챔질이 나왔는데 이런 걸 보면은 작은 치어들의 블루길이나 작은 치어들의 붕어들이 미끼를 탐내는 것 같습니다. 옆으로 질질 끌고 가면서 했는데도 재걸림이 안 되고 허챔질을 되는 거 보면 붕어의 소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싸! 우와! 아, 포기하지 않으니까 드디어 한 마리. 오! 드디어 한 마리 나옵니다. 와, 영상 녹화 안 눌려가지고 챔질 늦었다고 아, 포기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다시 한번 쫙 밀어 올려줍니다. 이야, 위턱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와, 붕어 이쁘네요. 완전히 그냥 누래가 그냥 왔어요. 왔어. 이제 타이밍이네, 타임. 와, 기분 좋아.
지금이 한 오전 아홉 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동트고 나서 한 번도 입질 없어 가지고 이거 오늘 영상도 꽝인가 싶었는데 붕어 나왔습니다. 아, 이럴 때 우리 애들이 왔어야 하는데 아빠 이 체면 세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인증샷 남깁니다. 붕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우와, 여러분 대물붕어. 우와,
싫어.
이야, 우와,
어디 아빠? 나 아까 잘 안 봤어.
이야, 우와, 대물붕어. 이야,
아빠 살려주세요. 나 아까 잘 안 봤어.
와, 우와, 이런 황금붕어. 와, 바늘도 먹성이 얼마나 좋았는가. 다 삼켜버렸습니다. 삼켜버렸어. 우와, 보십시오.
모르겠어.
와,
잠깐만, 잠깐만. 아빠 저 나가면 안 돼요?
야, 진짜.
아빠 나가?
아, 딸들하고 우리 와이프한테 붕어를 보여주니까 감탄사가 뭐?
<laughs>
우와,
우와.
대박. 하나 더.
대박 크죠, 그지?
나, 나 한 만져보.
어, 만져봐.
나는 꼬리 만져봐. 어, 꼬리. 여기
우와,
아까워.
엄청 미끄럽다.
어, 어떡해.
이거 엄청 미끄럽다.
안타까워.
어, 우와. 자, 계측 한번 하겠습니다. 우와,
아빠!
삼십칠 나오네. 예, 삼십팔, 삼십, 삼십칠 점 오, 삼십칠 점 오입니다. 와, 이쁘네요.
아빠! 아빠 저기! 여기!
진짜 이쁘네요. 이뻐.
물속에 던져주지.
아,
아빠 저기! 저기!
아, 아싸.
텐트 옆에
야씨. 아, 그건 뭐야? 수초저기 저 그거 줘봐. 아,
계속 고기가 안 잡히네.
아, 한 마리 걸었는데요. 수초에 감았습니다. 이걸 아니요, 아니요.
뭐해? 아빠
이거 하면 어떻게 만든대? 정훈아 도와달래, 도와요, 언니가. 어떻게 한대?
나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아니,
이걸로 해, 도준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걸로 해.
예.
누나가 한 번 파줄게. 누나가 한 번 세게 파줄게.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빠, 한 마리 잡았어?
이것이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여기 맞아.
이제 가방에 차에다 실으자. 가자.
아빠.
너무 멀리 갔어. 오케이, 나왔다.
오케이. 야,
자, 들고 촬영하면 돼.
야, 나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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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아싸.
아빠 고기 잡았어.
우와.
아빠 고기 잡았네?
와. 이것도 누런 황금색 붕어입니다. 아, 사이즈는 한 아홉 치급 될 것 같네요. 와, 붕어 참 이쁘고, 이 붕어도 조금 있으면, 어, 산란을 할 것 같습니다.
아빠, 나 이거 이렇게
지금 똥꼬가 빨갛습니다. 어, 배도, 배에 알도 꽉 찼고 조만간 붕어 나올 것 같은데요.
우리 뭐
아, 시간만 된다면은 여기에서 한 일주일 더 하고 싶네요.
오늘 아직 이거 안
그러면 이런 큰 사이즈, 아까 삼십칠 점 오 센티미터의 그런 대물 붕어들을 여러 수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감이 옵니다.
여기가 안 도준아. 누나도 호미 만들어야 돼.
얘들아,
아빠 이거 이렇게 좀 해줘.
야, 요 붕어를 마지막으로 해서
이거 아빠 이렇게
이제, 아,
나 이렇게.
철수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고맙다. 아, 이쁜 붕어.
아빠 빨리 호미로 만들어.
아니, 오빠 저거 불 끄는데 불 꺼?
아, 꺼. 잘 가라. 아, 본부석 정리를 하고, 아, 이곳 전남 영암에 위치한 연밭 소류지에서 아, 일박 이일의 낚시를, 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